경북도민들의 가장 큰 스포츠 축제죠. 제육십 회 경북도민체육대회가 이제 구 일 앞으로 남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스포츠 초대석에서는요, 경상북도체육회 회장이시자 또 대한체육회 감사이신 우리 김하영 회장님을 모시고 대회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북도민체육대회가 오는 십오 일 포항에서 막을 올립니다. 이게 코로나 이후 삼 년 만에 정식으로 개최가 되는 대회인데 이번 대회 그만큼 좀 거는 의미, 기대 남다르실 것 같아요.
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거의 삼 년 가까이 모든 체육 행사가 중단되어 있었습니다. 코로나가 회복이 되고 일상적인 생활을 하면서 저희들 경북 도민체전 육십 주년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 대회를 개최하기에 그 행정적이나 재정적으로 많은 지원을 해주신 이철우 지사님과 도 관계 공무원 여러분들께도 감사를 드리고, 또 이 대회를 만전을 준비해 주신 포항시장님과 이십이 개 시군 시장 군수님들에게도 감사를 인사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어, 각종 경기 진행을 맡아서 해주시는 종목 단체장님들과 관계자분들, 그리고 우리 도, 도체육회의 임원님들과 자원봉사자 여러분들에게도 먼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금년도 육십 주년 도민체전은 횟수로 따져볼 때 해갑을 맞이하는, 환갑을 맞이하는 그런 의미가 깊은 체육대회가 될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진짜 뭐 말씀 주신 것처럼 많은 분들의 관심과 도움이 있었습니다. 준비는 잘 돼가고 계시죠?
육십 회 경북체육대회는 하절기 때 지금 이렇게 개최를 하게 되어서 무엇보다도 지금 안전에 지금 최우선의 목표를 주고 있습니다. 경기장 각종 시설과 안전점검에 최선을 다하고 있고, 특히 폭염, 태풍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상당히 안전이 중요한 그런 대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전체육대회 성공적인 도민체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선수들이 안전하게 경기 치를 수 있도록 막바지 준비까지 완벽하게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환갑을 맞이한 거나 다름이 없잖아요.
네.
육십 주년입니다. 어떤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춰서 준비를 하고 계시죠?
지금 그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삼 년 만에 지금 도민체전이 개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이 뜻깊은 이제 대회를 위해서 또, 또 하나 올해가 저희들이 경북체육회가 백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음.
아, 대한체육회가 조선체육회로 발족이 되고 이 년 후에 저희들이 예, 대구 운동본부로 발족이 되었습니다.
네.
사실은 십칠 개 시도 중에서는 우리 경상북도가 어, 스포츠 쪽에서도 제일 선두적인 역할을 해왔다. 그렇게 봤을 때 아마 이번 대회가 어느 때보다도 기대가 되는 그런 대회가 될 것입니다.
네, 아우, 기대가 큽니다. 이번 대회가 십오 일부터요, 사 일간 개최가 됩니다. 지금 사전 경기가 쭉 진행이 되고 있는데 몇 개 종목에 또 이 얼마나 많은 선수들이 지금 참가를 하게 되는 건가요?
그 이십삼 개 시군 모두 합쳐서 참여 인원이 만 천오백여 명 정도가 참여할 계획으로 가지고 있고, 종목으로는 육상, 수영, 야구, 축구, 배구, 농구 등 전부 다 스물아홉 개 종목이 개최가 됩니다.
오.
네, 어느 대회든지 자원봉사자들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음.
사실은 그 특별히 누가 그 알아주지도 않은 그 음지에서 열정을 가지시고 그 자원봉사를 해주신 그 여러 자원봉사 여러분들에게 먼저 감사 인사를 드리고, 어, 자원봉사들의 역할은 이제 교통과 그 이제 환경 미화, 또 경기 운영 지원, 또 이제 각종 안내 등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 각종 대회를 칠 때마다 자원봉사들의 하는 그 역할이 음지에 핀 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아.
어, 맞아. 이번 대회가 바다의 도시 포항에서 개최가 되잖아요.
음.
다양한 행사가 좀 열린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지금 이제 해양의 도시 또 관광의 도시인 포항에서 개최하게 됨으로 해서 금년도에는 서핑 페스티벌 또 개최가 되게 되어 있고 음. 수상 오토바이 챔피언십도 개최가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해양 도시인 포항에서 개최되는 만큼 아, 시도민이 즐기고 체험할 수 있는 해양 스포츠도 알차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포항이 그야말로 뜨겁습니다. 자, 도민체전이 사실 체육인들만의 축제가 아니라 우리 지역민들이 모두 즐기는 축제의 장이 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도민들의 관심과 참여가 가장 중요할 것 같거든요, 회장님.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도민체전 기간 중에 개폐 회식 장소인 종합운동장 내에 이십삼 개 시군들의 농특산물을 그 부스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
거기에 저 참여하는 선수들이나 지도자들 또 아니면은 같이 함께하는 도민들께서 부스에 많이 참여하셔서 이 어려운 경제 때 농어민들이 그 활력을 되찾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체전과 함께 또 지역에도 활기가 돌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아까 뭐 잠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 올해가 경상북도 체육회 탄생 백 주년이 되는 해이기도 합니다. 뭐 그간 도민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서 노력 많이 해 주셨는데 또 앞으로의 백 년도 안 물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계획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지나간 이제 백 년을 이제 거울 삼아서 어, 새로운 이제 미래 백 년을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어, 새로운 이제 경상북도 체육회가 나아가야 될 방향을 위해서 어, 용역 일 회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아마 그 용역에서는 어, 새로운 경상북도 체육회가 나아가야 될 어, 그 미래 비전, 중장기 계획이 아마 그 결과물이 도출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들이 아직까지 이제 에, 체육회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음. 아마 그 체육회관도 건립에 대한 건도 이제 같이 준비를 해 나갈 것입니다.
네, 계속해서 수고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저희 또 성공적인 대회 개최 함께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